샬롬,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아내가 게을러서 남편 밥을 잘 해주지 않았습니다. 남편이 배가 고픈데 그날 또 아내는 밥할 생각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. 남편이 화가 나서 말했습니다. 당신이 밥을 해주지 않으면 식당에 가서 밥을 사 먹겠소. 아내가 말했습니다. 5분만 기다려요. 5분이면 밥이 다 되나? 아니요. 5분이면 옷을 갈아입을 수 있어요. 같이 가서 먹어요. 그렇습니다. 이런 부부, 이런 가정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. 오늘도 행복한 가정, 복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